자, 여러분, 오늘의 치팅 메뉴는 삼겹살에 밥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운동을 하기 전에 이제 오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카메라 이제 이렇게 찍고 있고요. 부스터 크게 한 스쿱을 운동하러 가기 전에 오늘은 등 운동을 할 예정이고요. 네. 이제 오늘은 주말이라서 등 운동을 간단하게 하고, 어, 오늘 그래도 몸이 조금 여유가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 치팅을 조금 한번 해볼까. 근데 아 이게 치팅을 하니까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이 하루만 보고 계속 살아요. 주말에 치팅을 계속 줄이고 있거든요. 양도 줄이고 이제 점점 클린한 음식으로, 그리고 끼니 이런 것도, 그리고 하루 온종일 내가 조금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면 칼로리를 또 조절해서 또 하루에 두 끼, 뭐 하루에 한 끼 이런 식으로 계속 줄이고 있어서 거의 저번 주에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어, 이번 주에는 한 끼를 정말 조금 맛있게 먹, 먹으려고 한두 끼? 어. 아, 이제 또 멘탈 잡고 열심히 또 지금 달리고 있는 중이라서 몸 상태는 괜찮은 것 같고요. 운동도 조금 더 노련미 있게 하려고 지금 열심히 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작년하고 달라진 거는 제가 음, 이건 좀 미련한 거예요, 여러분. 미련한 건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작년에 제가 허리를 좀 많이 다쳤어요. 근데 어, 운동을 쉬는 거 자체가 너무 불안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허리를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벨트를 하고 수건을 끼면서까지 운동을 했거든요. 그게 너무 불안해서, 그러니까 이 숙이는 거 안 되니까 팔 운동이라 팔 운동을 했거든요. 주사를 맞고. 근데 일단은 첫 번째로 작년과 올해가 달라진 거는 일단 다치지 않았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강박을 가지면서 운동을 하지 않으니까 몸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선배들이 했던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대현아, 쉬어야 된다. 어, 계속해서 몸에 말을 들어야 된다. 몸이 알아서 나중에 다 얘기해 준다 라고 하는 말이 일단은 그렇게 하고 오늘 이제 운동을 한번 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보시죠! 고고! 여러분 이제 운동을 가려고 나왔고요. 이제 가는 중입니다. 지금 어, 점심때는 굉장히 따뜻했거든요. 따뜻하다 못해서 어, 엄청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더웠어요. 근데 야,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예. 이러다가 저녁에 입김 납니다. 입김 나요. 예. 아, 요새는 약간 요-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등 운동이나 뭐 가슴 운동, 운동을 할 때 운동을 어떻게 꾸민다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렇게 루틴 짜는 게 되게 재밌어요. 요즘은. 아, 진짜 이제 변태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재밌어. 예전에는 그냥 항상 내가 원하는 루틴, 내가 정해진 루틴만 딱딱딱 하고 제가 운동을 그렇게 하고 딱 끝냈는데, 요즘은 여러 가지 되게 다양한 루틴으로, 루틴이 요즘에는 또 되게, 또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하잖아요. 다양성 있게 사람들이. 그래서 한 가지 루틴에만 치우쳐지지 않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운동을 지금은 좀 하고 있어요. 아마 예전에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은 것과 요즘에 찍은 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어, 갓대가 또 이런 운동도 하네, 저런 운동도 하네, 이런 운동이 좀 많아요. 요즘, 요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그런, 그렇게 이제 운동을 해보니까 운동이 약간 뭔가 또 새롭고 재밌어. 어, 열심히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끝나고 이제 갑니다. 오늘 운동은 굉장히 잘 됐어요. 잘 되고 어, 좀 머신, 어, 여기가 머신이 되게 좋아서 머신 위주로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 지금 허리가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머신 위주로 운동을 조금 많이 했는데, 머신 위주로 했는데 운동이 굉장히 그래도 잘 됐어요. 아, 제 나름 조금 좀 만족도 있게 운동이 잘 돼서 어, 아주 기분이 좋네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또 먹으러 가야죠. <laughs> 또 한 끼 맛있게 먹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여러분 오늘의 치팅 메뉴는 삼겹살에 밥입니다. 맛있게 잘 먹도록 할게요. 이거 보세요. 장난 이 때깔 진짜 멋집니다, 여러분. 소리, 소리 보세요. 소리 지글지글. 와, 이거 진짜 오늘 난리 났다. 오늘 죽었다 오늘. 자, 여러분 미쳤어요. 이거 고기 장난 아닙니다. 보이시죠? 굵죠? 어. 빨리 먹어볼게요. 고기는 한 점이 아닙니다. 두 점씩, 두 점씩 해서 이건 소금간이 돼 있어요. 그냥 그대로 먹을게요.
음. 하나만 더 먹을게요. 진짜 맛있다. 와, 역시 여러분 기름이, 일단 기름이 들어가야 돼요. 와, 미쳤어요 그냥. 와. 밥. 음. 닭가슴살 먹고 기름기 없는 소고기만 먹다가 이런 거 먹으니까 진짜 행복해요. 아, 나 보디빌딩 어떻게 하지?
다른 각도로.
음. 음. 여러분, 야채도 많이 먹어야 됩니다. 음. 고기 하나에 상추 세 개.
고기 하나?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그리고 이거 아세요? 고기에 와사비를 딱 넣으면 진짜 깔끔합니다. 여기에 와사비를 넣으면 기름기가 많은 고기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먹을 수 있어요. 음. 마지막 고기 두 점입니다. 두 점 이렇게 해가지고 음. 김치도 너무 센스 있어. 백김치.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었어요. 그냥 삼겹살만 한 삼백에서 사백 그램 정도 먹었습니다. 음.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치팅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까 삼겹살 좀 먹고 왔거든요. 어, 근데 탄수화물을 진짜 한 백 그램 먹었나? 밥은 많이 안 먹고 고기를 삼겹살을 조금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마지막 한 끼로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 단품 하나, 그리고 나랑드 사이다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리가 칙 안 나죠? 제가 방금 어 나도 모르게 살짝 올렸는데 여기 칙 하고 하고 나서 제가 지금 찍은 거라 어, 소리가 약간 덜 나네요. 하, 저는 햄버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자, 여러분 일단 여러분 한 입 안 깼어! 해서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저도 크게 한 입. 음, 맛있습니다. 나랑 사이다 여러분 같이 한 잔 찡그랑. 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햄버거 먹을 때 탄수화물 별로 안 좋아해요. 햄버거의 본연의 맛을 해칩니다. 음. 와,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이, 이 썸네일 각이다 진짜. 음. 왕가? 음. 최고입니다, 최고. 음. 솔직히 아까 삼겹살보다 더 맛있어요. 삼겹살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와, 이거는 명불허전이 명불허전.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 고맛. 음. 음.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먹으면 굉장히 클린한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탄산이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진짜 슬퍼요. 진짜 진짜 슬퍼요. 먹으면서 슬픈 이유가 뭐냐면 없어지잖아요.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슬픕니다. 음. 아, 양파 하나도 이쁘게 잘 구웠어요.
음. 딸 여러분 같이. 음. 이게 바로 도파민, 도파민, 도파민 뿜뿜이구나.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마지막 한 입. 음. 햄버거 하나에 이렇게 행복해하는 갓대를 보셨습니다. 평일날 식단 진짜 칼같이 지키고 팔십삼 킬로그램 유지하고 주말에 먹으니까 진짜 행복하긴 하네요. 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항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People come and people go. Through high streets we know.